자, 전문적인 설명 들어갑니다. 즉 아주 힘들게 짧은 시간 하는 운동은 지방 연소에 비효율적이죠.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산행을 할 때 흔히 많이 하시는 실수들, 바로 살을 더 빼고자 음식을 먹지 않고 등반을 하는 거죠. 이런 땔감인 탄수화물 부족의 방지를 위해서 반드시 산행 후 최소 2시간 이내에 음식을 섭취해줘야 합니다. 이는 세계등산협회에서도 권장하는 내용입니다. 두둥탁. <laughs> 두둥탁. 한 입만. 안녕하세요, 소연입니다. 등산을 하러 왔어요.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이렇게 살다가 죽을 것 같아서. <laughs> 다이어트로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시는 과체중 친구들에게 등산만큼 좋은 게 없다는 걸 알려드리러 아차산에 왔습니다. 가시죠. 평범한 길은 거부한다. <laughs> <laughs> 기본적으로 등산은 칼로리 소모가 높은 운동입니다. 동네 뒷산을 등산해도 한 끼 식사에 칼로리 소비는 껌입니다. 이상 끝! 클로징! 아니죠? 그냥 칼로리 소비량이 높은 운동으로 끝날 거면 이렇게 찍지도 않았겠죠? 자, 전문적인 설명 들어갑니다. 어떤 운동이든 주 에너지원으로 30분 동안은 탄수화물을 사용합니다. 운동 후 30분이 지나고 나서야 우리가 싫어하는 지방을 녹이면서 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됩니다. 즉 아주 힘들게 짧은 시간 하는 운동은 지방 연소에 비효율적이죠. 비효율적이야. 천천히 오래 하는 운동이 지방 연소에는 효율적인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거 하러 왔잖아요. <laughs> 천천히 아주 오래. 조금만 해도 지치는 운동들이 있죠. 전력 질주를 해야 하는 축구나 농구, 스쿼시 같은 이런 운동들은 체력이 되시는 분들은 <laughs> 1시간 동안이나 할 수 있겠지만, 우리같이 이렇게 집에서 애기 보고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뭐 운동이란 거 자체 하나도 모르는 사람들이 하기에는 너무나도 힘든 운동이죠. 축구, 농구 같은 거 뛰어다니다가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헉헉거리면서 걸어다니기만 하는 직장인분들 욕 많이 먹으시죠? 이게 바로 힘은 힘대로 들이고 지방 연소는 제대로 못하고 끝이 나는 거죠. 우리가 이렇게 속도를 조절하면서 천천히 꾸준하게 낮은 강도로 할 수 있는 등산이야말로 우리같이 운동을 많이 안 해본 사람들에게 최적인 다이어트 운동입니다. 근데 이제 뭐 천천히 꾸준히 이렇게 말했을 때 등산이 아니라 계단 오르기 이런 거 하면 되지 않나요? 하시는데, 힘든 것도 힘든 건데 뭐 계단만 보고 2시간 동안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면 너무 지루하지 않을까요? 그렇지만 등산은 좀 다르죠. 저 멀리 풍경도 보고 작은 동물도 보고 이렇게 천천히 걷다 보면 즐거움을 마주할 수 있을 겁니다. 공기도 이렇게 맑고 온도도 서늘하기 때문에 산을 오르면 이 상쾌한 기분 때문에 사람들이 등산을 많이 하게 되는 거죠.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산행을 할 때 흔히 많이 하시는 실수들, 바로 살을 더 빼고자 음식을 먹지 않고 등반을 하는 거죠. 이건 우리를 쉽게 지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다이어트에도 정말 역효과예요. <laughs> 역효과. 자, 오늘 제일 중요한 설명이니까 잘 들으세요. 등산 중에 잘 먹어야만 지방이 분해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우리 몸에 저장된 영양소의 구성 비율은 탄수화물 2%, 단백질 13%, 지방 85%의 비율로 저장합니다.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어떤 운동을 하든 처음 30분 동안은 몸속에 저장해둔 탄수화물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됩니다. 이제 10분 빡세게 운동하는 그런 운동 같은 경우는 탄수화물만 소비하고 지방은 소비가 안 되는 거죠. 30분이 지나면 이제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쓰게 되겠죠. 여기서 문제는 이제 지방은 반고체 상태로 에너지로 사용하려면 잘 녹여야 하는데 이 탄수화물이 없으면 지방을 녹이지 못해요. 쉽게 설명하자면 탄수화물은 지방을 녹이는 땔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탄수화물은 대략 1시간 반 정도가 지나고 나면 모두 사용하게 됩니다. 즉 운동을 시작한 직후부터 30분에서 1시간 반까지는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지만 탄수화물이 더 이상 없는 순간 지방을 분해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그렇게 김계란님이 두려워하는 근손실이 오게 됩니다. 당연히 음식을 먹지 않아야 지방을 더 많이 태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땔감인 탄수화물이 없으면 몸은 더 이상 지방을 연료로 사용하지 않고 단백질을 뽑아 쓰게 되는 거죠. 근손실. 근육의 단백질 아미노산을 포도당으로 전환하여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. 근육량이 안 그래도 모자라서 기초대사량이 낮은데 그 근육마저 분해해서 에너지원으로 쓰신다면 더 기초대사량이 떨어져서 다이어트가 안 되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오늘의 핵심, 이런 땔감인 탄수화물 부족의 방지를 위해서 반드시 산행 후 최소 2시간 이내에 음식을 섭취해줘야 합니다. 이는 세계등산협회에서도 권장하는 내용입니다. 두둥탁. <laughs> 두둥탁. 그럼 어떤 음식을 섭취해야 하느냐? 이거는 올라가서 말씀드릴게요. 왜냐면 먹어야 되니까. <laughs> 먹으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안녕.
이 탄수화물은 이해하기 쉽게 고구마나 옥수수와 같은 다당류와 이 과일류인 단당류로 구분이 되는데, 이 중 바로 에너지원으로 사용될 수 있는 건 과일류인 단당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휴대하기 좋은 바나나도 좋고 사과나 귤, 오렌지처럼 수분이 많은 과일도 좋습니다. <laughs> 가방. 이거 <laughs> 여기 다 싸들고 왔죠. <laughs> 먹으려고 하는 거잖아요. 아까 말했다시피 우리는 다이어트를 위해서 등산을 하는 거니까 너무 많이 드시지는 마시고, 생과일이 아니라 주스는 과당이 들어가니까 그렇게 추천하지 않아요. 이 과일로 드세요. 아까 말했던 바나나, 귤, 사과. <laughs> 정신없이 이제 이야기하면서 산 올라오다 보니까 벌써 절반이나 올라왔어요. 이제 먹어볼게요.
어, 과일이 좋다고 하지 않았어요?
킹받게 하지 마세요. 저 배가 고파요. 너무 맛있는데? <laughs> 자, 다시 설명으로 돌아가서 이제 김밥도 먹었으니까 이 등산이 스스로 조절 가능한 운동이지만 운동 안 하는 우리에게는 절대 쉬운 운동이 아니죠. 이 저질 체력도 저질 체력이지만 등산은 체중으로 인한 압력을 지속적으로 받는 체중 부하 운동이기 때문입니다. 남들보다 훨씬 더 무거운 몸에 이거를 견디면서 오르내려야 하니까 더 힘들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은 처음부터 이렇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몸이 견딜 수 있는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계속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중간중간 아까 제가 먹었던 것처럼 수분 보충도 해주시고요. 수분 보충하니까 또 생각이 나네.
뭐예요?
이거요? 남탕 아니고 <laughs> 매운탕 아니고 <laughs> 어묵탕. 아니 요새 <laughs> 이상하게 나와. 근데 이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.
아니, 그걸로 수분 보충을 한다고요?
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전 배가 고파요. 우와. 뜨거운 물 챙겨왔지요.
그래요?
맛있어.
맛있다고?
응.
수분 보충 뭘로 할 건지 아세요?
뭐요?
이거랑 잘 어울리는 거.
뭐요?
<laughs>
뭐 이상한 거 하려고.
응? 두둥. <laughs>
<laughs>
이거
아니, 차라리 주스를 마셔요.
아니 많이는 안 먹고 딱 한 모금만. 딱 한 모금만.
아, 나 진짜.
응? 자, 한 입만.
어?
단데? <laughs> 아, 너무 오랜만에 먹으니까
어. 어.
별로네. 우리 아까 어묵탕밖에 안 먹지 않았어요?
그쵸?
<laughs> 이거랑 <laughs> 이거랑 잘 어울리는 거 <laughs> 갖고 왔는데 <laughs> 먹어야 돼요.
아, 또 뭐.
<laughs> 진짜 맛있어. 이거 라이브 방송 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어머! <laughs> 이 친구 참. <laughs> 너 한입 할게요? 고시래, 고시래, 고시래. 한 입만. <laughs> 등산이 다이어트에 좋은 점은 이걸로 끝이 아니죠. 살을 빼는데 가장 중요한 근육은 어떤 걸까요? 등산의 주요 단련 근육인 하체 근육, 허벅지입니다. 허벅지는 몸 안에 쓰레기를 태우는 소각장이라고 하는데요. 하루 24시간 내내 몸 안에 잉여 칼로리를 태워주는 거죠. 그 말인즉슨 허벅지가 이렇게 커지게 되면 이제 24시간 소각장이 활활 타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등산과 같은 하체 운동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촉진시킵니다. 근육 생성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. 이 남자가 여자보다 근육이 많은 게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량이 더 많기 때문이고, 이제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줄어드는 거는 분비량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. 특히 이제 여성분들이 운동 조금만 하거나 이제 등산할 때 허벅지가 두꺼워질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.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호르몬이 이제 여성들은 남성들에 비해서 20분의 1 수준으로 분비되기 때문에 이 정도 운동 수준으로 이게 우락부락해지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에요. 그냥 기초대사량을 높여서 몸 안에 필요 없는 칼로리를 소모시킬 수 있는 이 작은 근육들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살을 빼고 몸을 만들고 기초대사량을 높이는 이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량을 높이는 것만큼 효과적인 방법은 없습니다. 이렇게 산에 올라보니까 왜 사람들이 이렇게 산 오르는 거를 좋아하는지 조금 알 것 같아요. 이 등산이라는 건 그냥 조깅하는 것처럼이 아니라 이게 정상 등반이라는 확실한 목표가 있잖아요. 그래서 더 큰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등산을 마무리 다 했습니다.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